안녕하세요. 어, 한 일주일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제가, 어, 이게, 어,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그, 뭐, 이렇게 뭐, 그, 감기 몸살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음, 그, 가족 모임이 있어서 동해에 이렇게 갔다 왔는데, 그, 어우, 뭐, 그 왕복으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열 몇 시간을 운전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차 안에 이렇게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담이 걸렸는지 <laughs> 며칠 동안 누워 있어서 도저히 못 일어나 음, 나겠어서 이렇게 이런 제가 뭐 그 이후에 이제 약속해 놓은 것들도 있었는데 다 취소하고 며칠 동안 못 움직여서 이렇게 좀 늦게, 어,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어, 참고로 어, 저는 그 뭐 강릉이나 속초 이런 쪽보다는 영덕 이런 쪽보다는 동해가, 그러니까 강릉이나 속초, 이렇게 밀양인데 뭐 좀 멀, 동해가 좀 가깝고 영덕보다는 뭐 좀 멀죠. 좀 뭐 그런데 어, 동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좋겠어요. 뭐 바다도 바다고 회 같은 경우나 음식도 거기 약간 번화한 곳 괜찮은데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음, 이게 뭐 곰치국도 곰치국인데 회도, 어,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별천지인가? 별유천지인가? 별유천지는 가족끼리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뭐 연인들끼리 데이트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추천해드립니다. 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제가 약간 고민을 했어요. 그러니까 현장 그 이제 이게 관리하는 영상을 찍을까, 음, 그 이제 뭐죠, 그, 그 저의 이제, 이제 뭐 김 대표의 이제 건축 잡설로 찍을까 하다가, 어, 아무래도 현장 이야기가 좀 더 많으니까 현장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특히 오늘 에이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 건축 잡설에 대한 이야기도 좀 섞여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밀양 본촌 건축주상을 <laughs> 제가 했는데, 제가 그 이제 많은, 많은 이제 이게, 이게 이제 제 핸드폰으로 이제, 이제 그 뭐야, 카톡인가요? 뭐 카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이제 에이에스 담당자한테 이렇게 오나 봅니다. 왜냐면 그 우리 관리자들은 건축주님의 성함보다는 이렇게 현장하고 남자분이신지 여자분이신지 이렇게 구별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놓나 보더라고요. 저도 사실 이렇게 해놓는데 이렇게 해야지 이제 각 현장별로 구별하기 쉬워서 이렇게 해놓나 봅니다. 근데 건축주님께서 as 요청이 오셨어요. 어, 에이에스라는 게요, 음, 하자에 대한 에이에스가 있고요. 저희 경량목구조에서는, 어, 이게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음, 사후 관리 차원에서 에이에스, 에이에스를 풀이하면 사후 관리인데, <laughs> 어, 그, 이제 건축물의 특성상 이렇게 그 공사가 끝나고 몇 달 후에 관리해야 되는, 어, 몇 가지 이렇게, 어, 항목들이 좀 있어요. 어, 근데, 어, 뭐, 저희들은 그 이제 공사가 끝나기 전에 건축주님들께 말씀을 드려요. 이 경량목 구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나무로 골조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씩 뒤틀리니까 그 뒤틀림에 따라서 미세하게 반응하는 곳이 있다. 그것이 이제 타일과 타일 사이의 메지, 메지가 이렇게 이제 메지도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멘트죠. 시멘트 메지를 하는데 그 메지들이 이제 당연히 벌어지겠죠. 약한 부분에서 벌어질 거고, 또 문도 뻑뻑해질 수 있어요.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겨울, 뭐 봄, 여름, 가을에 따라서 이제 자리를 잡는다고 하죠. 그래서 어, 문 같은 것도 이제 뻑뻑해질 수 있어서 공사가 끝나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보정, 수정, 또, 어, 거기에 대해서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현장을 떠나죠. 마침 밀양 본촌의 건축주님께서 어, 이렇게 정리를 잘 해 주셔가지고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에이에스를 처리해 드렸는데 오늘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어, 집을 지금 짓고 계시는 분들도 요걸 참고하셔가지고 사후관리를, 어, 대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일 층 화장실 선반 하나 더 말씀을 하셨어요. 저희들이 선반은 웬만하면 이제 뭐 제한하진 않아요. 뭐 그러니까 어떤 분은 세 개까지 하시는데 세 개는 너무 많어, 많은데 한 개를 하시는 분들은 어, 뒤에 이제 해보시고 하나를 더 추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말씀을 좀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약간 벌어지죠. 이런 현상들은 어 그냥 일반적으로 있는 현상이에요. 뭐 콘크리트 주택에서도 발생하기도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나무주택에서는 나무에 이제 말라가면서 우리가 뭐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정도 미만의 그 이제 함수율을 가진 나무를 쓴다 할지라도 그래도 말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뒤틀려 자리를 잡아 뒤틀리면서 이렇게 틈이 벌어져요. 요런 as 요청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진으로는 잘 안 나오는데 약간 이제 난간이 기울어져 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우리 그 관과장에 체크를 안 했지만 뭐 다 as 했다 하니까 어 아마 교정을 했을 거고요. 이런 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약간 기울어진 거를 건축 원하는 선에서 약간 예, 교정을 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기, 여기 지금 마루인데, 강화마루인데, 강화마루를 하게 되면 이렇게 그 이제 재료 분리대나 이렇게 뭐 이런 쫄대 같은 거죠. 이런 거 몰딩 같은 데 약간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뒤에 저희들이 가서 저희들이 수정해 드릴 수 있는 거 수정해 드리고, 어, 예, 시공자가, 그러니까 마루 시공자가 꼭 해야 될 것 같으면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건 뭐죠? 어, 이 층 화장실 샤워부스 배수구 쪽과 문 위 줄눈 작업이 안 되어 있다고. 아주 이런 거, 사실 이런 것들은 그 이제 뭐 하다 보면 놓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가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틈 벌어지는 거는 뭐 아까와 같은 현상이니까요. 어, 넘어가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문이 뻑뻑해지면, 문이라는 게 저희가 수직과 수평으로 잡는다 할지라도 어 이제 뭐 몇 달 지나면 계절의 변화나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아까 뭐 나무의 특성상 그 약간씩 약간씩 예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가다가 이제 막히죠. 이렇게 막혀가지고 문이 잘 안 열리는 경우, 안 닫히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사실 이 경우는 어, 경량목재 특성도 특성이지만 방통 자체의 특성 때문에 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문이나 이런 쪽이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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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부분들은 그 콘크리트 위에 거의 방통이 돼요. 근데 이 부분 안쪽은 문이 열리는 요 끝 부분은 이피에스, 그러니까 단열재를 다 깔아놓은 상황이거든요. 단열재를 다 깔아놓은 상황에서 그 단열재를 고정하게 되면 그 방통이 이제 그 이제 몰탈로 치지 않습니까? 그 몰탈이 사실은 끝에 약간씩 들어갈 수 있어요. 아무리 고정을 잘한다 할지라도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살짝 좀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이제 뭐야, 그 이피에스가 수축 팽창, 이피에스 수축 팽창하면 하, 하거든요. 그러면서 뭐 아까 첫 번째 현상이 이제 몰탈이 이제 약간씩 그 이피에스 틈으로 약간씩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이피에스도 수축 팽창을 합니다. 그러면서 덮이면서 그 다음에 뭐 안 덮일 때도 있고요. 그 보일러를 돌릴 때 있고 안 돌릴 때가 있겠죠. 그러면서 조금씩 수축 팽창을 하면서 약간씩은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리면 저희들이 이렇게 그 이제 문 작업을 해드려서 문 열림을 자연, 자연스럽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그래서 저희들이 어떻게 했냐, 현장에 가서 여기 보이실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약간 틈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몰딩, 저기 뭐야, 메지 처리를 해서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지금 선반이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개 하나 더 달아드렸어요. 음, 뭐 이거는 사실은 거의 서비스에 가깝고요. 그리고 문도 지금 뻑뻑한 상황에서 저희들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좀 나올지 모르겠는데 문 닫는 것까지도 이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가 에이에스를 마감을 해드렸어요. 어, 어, 그리고, 예, 뭐, 요건 여기까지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저기, 뭐야, 이제, 계단 부분이죠. 이렇게 이제 보일러실이나 다용도실의 이게 계단 부분을, 요거는 저희들이 이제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물, 여기 바깥의 수도에 이제 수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미장 작업을 해드렸는데, 어, 제가 이제 요건 요 부분부터는 건축 잡설에 좀 들어가요. 어, 모든 지금 <laughs> 인건비하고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윤을 거의 이제 뭐 그 저희 회사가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이십 퍼센트 사이로 이렇게 남기는데, 어, 이게 그 이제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건축주 직영으로 공사를 해드리더라도 상당 부분 저희들이 이제 시공 관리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인건비 같은 경우에 저희 이제 저희 회사에서 어, 받아서 건축주에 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 다른 인건비들, 저희 인건비도 사실은 요번에 뭐, 뭐, 저희 직원들 페이도 제가 퍼센트를 좀 많이 올렸어요. 어, 무리한 이제 월급 인상이라고 어떤 분들은 말씀할 수 있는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직원들의 인건비를 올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에, 음, 이제 이렇게 일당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도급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오히려 사실은 코로나 때 조금 오른 인건비에서 지금 정체돼야 되는데 상당히 아, 안타깝게도 그 최근에 더 많이 또 인건비가 올랐어요. 예를 들면 미장공 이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좀 덜 올랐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음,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한 이십만 원 받았는데 거의 한 삼십만 원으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본론 <laughs> 말씀을 드리면, 앞으로 이런 서비스들, 아, 이거 못 해드릴 가능성이 너무 크, 커요. 이게. 어, 어, 뭐 주택을 해서 비용을, 그러니까 마진을 많이 남기면 좋겠지만, 또 마진을 많이 남기면 건축주님 부담도 클 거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에이에스를 많이 해드리면 또 좋은데, 그러니까 이런, 어, 뭐라 그럴까요? 서비스를 많이 해드리면 좋은데, 그러면 이제, 예, 예, 저희들 부담도 많이 커지고, 그렇다고 인건비나 자재비 올리는 걸 제가, 어, 뭐, 깎을 수 있는 것도, 내릴 수 있는 것도 그런 권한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요즘에 현장이 좀 많이 힘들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주로 예비건축주님들이 저의 영상을 많이 보시는 걸 알고 있는데, 어, 에이에스 부분은 여전히 저희들이 이렇게 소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고 있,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이런, 어, 추가되는 부분이거나 이렇게 좀 뒤에 좀 해드리고 싶었던 것들도 이제 많이 못 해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좀 마칠까 해요. 어, 약간은 이제 현장에 대한 이야기, 특히 오늘은 에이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 했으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제 잡서를 좀 늘어놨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더 참고를 하셔서, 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